이번 시간에 교재 80페이지를 펴시게 되면 제가 3장에 대외 업무 관리가 나옵니다. 자, 대외 업무 관리가 1절에 개요가 나옵니다. 개요에 이제 보시면 이제 의의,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관련 기능, 그리고 관리처 역할, 그리고 우측에 이제 보시면 대외 업무 목표에서 동그라미 1번에 의의부터 4번에 목표까지 지문이 나옵니다. 이 지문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면 크게 무리 없이 정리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제가 잠깐 봐둘 부분들은 저희가 5번에 행정관청의 업무입니다. 그래서 양가로 1번부터 해서 몇 가지 그 해당 지방자치단체장을 포함한 국토교통부 장관 관련 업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보시면 양가로 1번에 국토교통부 장관의 관련 업무다. 그래서 반가로 1번에 주거실태 조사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 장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다음과 관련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에 대하여 주거 실태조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1과 2와 3에 따른 항목에 따라 주거 실태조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동그라미 2번. 장관이 하는 주거 실태조사는 정기와 수시조사로 구분하여 실시할 수 있으며, 수시조사는 장관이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조사 항목을 별도로 할 수 있습니다. 해서 2번과 3번, 4번입니다. 주거실태조사는 지금 동그라미 4번까지 언급이 되어 있는데, 주거실태조사는 누가 할 수 있다. 국토교통부 장관부터 시장 또는 군수는 할 수 있다. 이 지문 하나만 정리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걸로 보고요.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봐두실 부분들은 밑에 있는 반가로 2번에서 최저 주거 기준의 기준을 관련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지문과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 이제 보시면 최저 주거 기준에서 또 동그라미 1번에 장관은 국민이 쾌적하고 살기 좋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저 주거 기준을 이렇게 설정 공고합니다. 해서 1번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동그라미 2번에 최저 주거 기준을 설정 공고하려는 경우에는 미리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후 주택정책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공고된 최저 주거 기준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2번 그리고 3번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장관과 관련해 지금 몇 가지 질문들이 쭉 나오는데, 일단 여기서 제가 이제 보시면 타이틀만 좀 정리하도록 하죠. 업무. 일단 여기 보시면 저희가 대외 업무입니다 하게 되면 지금 내용들이 쭉 기술이 되는데, 대외 업무는 일단 여러분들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관한 부분들에서 저희가 국토교통부 장관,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보면 시도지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시장, 군수, 저희가 구청장과 관련한 지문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장관과 관련한 몇 가지를 살폈고요. 이제 시도지사 관련, 시장, 군수, 구청장 관련한 지문이 나오는데, 자, 이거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장관과 시도지사와 시장, 군수, 구청장과 관련된 이 특정의 업무를 주었을 때 이 주어지는 지문이 장관이냐 시도지사냐 시장, 군수, 구청장이냐 이거를 골라내는 문제들이에요. 문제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시도지사부터 시장, 군수, 구청장까지 중에 주었던 지문이 뭐가 있었냐면, 자, 예를 들어서 관리규약 준칙은 누가 정합니까? 관리규약 준칙은 시도지사가 정하는 게 맞는데 이 시도지사를 장관이 정한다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정한다로 바꿔서 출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주어지는 지문이 장기성 계획 조정교육은 시도지사가 하는데 시도지사를 뭘로 바꿔요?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 바꾼다든가. 하나하나 더 예를 든다면 제가 주택관리업을 등록을 할 때 주택관리업 등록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하는데 시험에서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합니다 라고 해서 지문을 바꿔서 물어봅니다. 자, 그 시험에서 이제 보시면 시험에서는 이와 같은 특정 지문을 주고 그 업무를 예를 들어서 장관인데 시도지사로, 시도지사인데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 서로 지문을 바꿔치기 해서 여러분들이 그 업무를 구분하실 수 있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장관과 관련해서 가장 타이틀만 일단 제가 세부적인 지역적인 부분까지 보다는 여기서는 크게 장관과 관련해서 1번에 주거 실태조사, 두 번째 최저 주거 기준, 세 번째는 관리비 등의 내역을 공개하는 인터넷 홈페이지 지정, 4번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 설치, 그리고 5번 공동주택 우수관리단지 선정, 6번 주택관리사보 자격시험의 시행 및 위탁, 그리고 7번 공동주택관리정보 체계의 구축 운영, 그리고 8번 주택관리업자에 대한 만족도 등의 평가입니다. 이와 같은 업무는 누가 합니까? 크게 보면 장관 하나 정리하고요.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84페이지는 지금 양가로 2번에 시도지사 관련한 지문들에 대해서 반가로 1번 공동주택 관리규약의 준칙 제정에 관한 지문부터 해서 마지막 반가로 7번에 공동주택 모범관리 단지 선정까지 총 7가지 업무는 일단 주택법상에 크게 누가 하게끔 정해져 있다? 시도지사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85페이지 가시면 양가로 3번에서 시장 군수 구청장의 관련 업무다 그래서 반가로 1번에 저희가 행위허가 등에서부터 반가로 9번에 주택관리 업의 등록을 포함한 다음 페이지 13번까지 해서 임대주택 회계감사 시 공인중개사 등의 선정 의뢰를 누가 합니까에 관련된 13가지에 관련한 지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지금 각각 장관부터 해서 시장 군수구청장까지 달려있는 뭐 두 줄에서 많게는 한 12줄에 관련된 지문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방금 지문들의 장관, 시도지사, 장관, 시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관련된 그 타이틀에 관한 큰 지문만 정리하셔서 그 지문에 관한 내용을 누구로 바꿨을 때 그거를 구분하실 수 있을 정도로만 해서 지문 하나를 정리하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양가로 4번에 가면 지방자치단체의 공동체 관리에 관한 감독입니다. 그래서 주택법상에 지방자치단체장이 공동택에 대해서 일정, 밑에 박스에 가보시면 그 지도 감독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크게 3번에 1번 입주자협회의 구성 및 의결에서부터 8번까지 내용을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관리에 관한 감독성은 참조만 하세요. 아직 요거 가지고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여기까지 중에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1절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타이틀을 주었을 때 이게 누구하고 연관이 됩니까를 구분하는 내용을 하나 마무리를 지어서 1절은 이렇게만 정리하고요. 자, 2절에 저희가 이제 보시면 행위 허가 등이다. 그래서 2절을 저희가 정리하고자 합니다. 자, 행위 허가 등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교재 87페이지부터 쭉 해서 내용들이 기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 행위 허가 등과 관련해서 일단 저희가 먼저 어디부터 저희가 정리할 거냐면 교재는 93페이지로 먼저 가시죠. 93페이지 가시면 저희가 리모델링에 관한 부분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조금 뒤쪽에 있는 리모델링에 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저희가 앞에 있는 용도 변경부터 관련한 내용을 정리합니다. 조금 순서를 달리해서 페이지 93페이지 가시면 3절에 저희가 리모델링이 나옵니다. 그래서 페이지는 저희가 93페이지입니다. 93페이지 일단 순서는 뒤쪽 부분하고 그 다음 이 리모델링을 끝내놓고 앞쪽으로 가서 지문을 정리하도록 하시면, 자, 리모델링입니다. 자, 리모델링을 보시면 3절에 저희가 이제 보시면 그 주택법 시행령 별표 규정에 따라서 총 7가지 행위 중에 리모델링은 따로 떼서 시험에 출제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용어 정의부터 제가 출발을 해서 한번 가볼까요? 자, 리모델링입니다. 주택법상의 용어 정의다. 그래서 1번 리모델링이란 건축물의 노후 억제 또는 기능 향상 등을 위하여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반가로 1번의 대수선, 2번은 증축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리모델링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면 용어 정의입니다. 용어. 그러면 리모델링은 어떤 행위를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니까 용어 정의 가보니까 저희가 대수선, 외부 형태나 구조를 바꾸는 대수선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쉽게 말하시면 몸집을 불리는 거다, 증축이다. 그래서 리모델링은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용도 변경이다, 개축.